오늘도 평범한 아침, 익숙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여전히 명상이 익숙하진 않지만 조금은 편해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늘 일하는 곳이지만 오늘은 잠시 숨을 고르는 장소입니다. 지금부터 5분 동안 조용히 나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머무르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쉽니다. 이번엔 눈을 감고 온몸을 느껴봅니다. 이마는 편안한가요? 턱은 굳어있지 않나요? 어깨를 살짝 내려놓아 봅니다. 손끝, 발끝까지 힘을 풀어봅니다. 어떤 생각이 떠올라도 괜찮아요.
억지로 멈추지 말고 그냥 흘러가게 두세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다짐을 조용히 떠올려 봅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을 존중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는 고요한 나를 믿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멈췄다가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나에게 한마디 해볼게요. 오늘은 내가 바라는 삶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하루일 거예요. 이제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오늘도 고요한 아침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코노크는 명상을 처음 시작한 제가 만드는 조용한 아침입니다. 내일도 다시 고요한 하루를 함께 시작해요.